엄마 만져볼까? 이거 무서워. 엄마 이거 만지면 안 돼. 엄마 만져볼까?
만지면 안 돼?
이거 만지면 안 돼.
보기만 하는 거야. 저거는 독수리래. 까만 거는.
이거 만져볼까? 엄마, 엄마 이거는 만지면 안 돼.
살살.
엄마 만져볼까? 엄마 진짜. 엄마 안 물어?
응.
만져볼까?
봐봐.
엄마 만져봐.
아, 보기만 하는 거야.
테라스 무서워.
시조새. 응?
테라스 무서워.
프테라노돈 무서워?
어, 이거 만지면 안 돼.
프테라노돈.
푸득한 거다, 푸득한 거.
응.
엄마 푸득한 거다, 푸득한 거, 푸득한 거, 푸득한 거.
응. 뾰족뾰족 피부에 뭐가 있네.
어.
저기.
어디 푸득한 거, 엄마.
어.
어디 푸득한 거. 엄마! 엄마 다시 가보자. 얘들아 여기로 가보자.
얘들아?
여기로 가보자, 아빠.
그 코 이마에 뿔난 애가 누구였어? 이마에 뿔난 애가 누구였지?
어?
트리케라톱스였잖아.
엄마 여기 가보자.
여기? 어, 여기 안에 갔다가 오자.
이게 안
어, 여기 안에 한번 가. 뭐 하는 거야? 없는데?
아빠 공이 무서워.
음,
나 이거 태워줘. 아빠 이거 타볼.
자.
나 이거 타볼게.
어, 어, 강아.
밟으면 안 되겠다.
나 이거 타볼게.
사진 찍어 빨리.
조심히 오빠 얼음.
응, 사진 찍고 나와줘.
여기.
여기 여기 스테고사우루스.
아,
여기 봐봐. 여기 보지 마.
딘.
김희강 보지 마. 보조 진짜 보네.
<laughs>
엄마 내 거야. 내 거.
마음에 들어? 얘는 안 무서워? 얘는 안 무서워?
엄마.
맡겨줘?
<laughs>
글쎄. 뼈에다가 그렇게 그냥
얘들아 이거 타보자. 여기. 여기.
글쎄 색깔이랑 그런 것까지 어떻게 알지?
엄마.
날개 크다. 여기 날개 있는 공룡이잖아.
이거 공룡이야, 엄마.
음.
공룡.
날아다니는 공룡인가 봐. 익룡. 치지 말고. 남아메리카.
나 공룡 막대기 있어.
응?
나 공룡 막대기.
자.
친구는 근데 자주 안 날았대.
응. 자주 안 날았다고?
어, 무거워서 착륙하다가 팔이 항상 부러지는 착륙하다가.
여기로 갈게.
가봐.
봐봐. 엄마 이거 뭐?
누나야,
응?
이거 뭐지 엄마?
이십여 년 전에
이거.
이 건물
이거 뭐지?
그거?
어 이거.
꼭대기 정도의 머리가 있는 거야.
데이노니쿠스.
네.
어? 상상이 돼?
응?
이 건물 꼭대기만
이거는 뭐지 엄마 근데? 엄마 둘 다 뭐지?
위에 저 꼭대기에서 머리가 쳐다보는 거 다른 여지.
엄마 이거 똑같네.
오.
우리 닮은.
아이고.
써보고 싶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대, 떨어졌어.
아, 터서 하고야 터서.
아, 아, 의자 앉혀주려고. 서서 해라, 그러면. 터터 할 거야? 터터 할 거야, 터터?
나 맞추는 거 없죠. 어디 맞추는 거야 이거?
저, 저 링에다가 넣어. 아! 아!
진짜.
내려와. 네.
내려?
어. 해도했어 내가.
불 들어왔다. 불 들어왔다.
엄마가 영상을 좀 못 찍어줘봐. 이게 어디 왔다는. 왜? 뭐야? 북한 근처에 왔다고 약간 북한 어린이가 된 것 같은데? <laughs> 윤강이 자본주의, 자본주의 맛이 맛있는가? 북한 어린이 같구만.
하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야, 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태영이, 도현이 한 번에 뒤돌아봐. 하나, 아, 사람 지나간다.
북한입니다.
하나, 둘, 셋. 도현이 되게 못생기게 나와.
<laughs> 어떻게 하는 비주얼.
여기 봐봐.
<laughs>
한 번만 봐봐. 셋 다 한 번만 봐봐.
야, 너 춤추는 거야?
하나, 둘, 셋. 도현이만 안 봤어.
그렇지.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그렇지. 잘났어.
그렇지. <laughs> 초코 깎아 먹어서 기분 좋은 아기? 어디 가세요? 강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네.
예.
진짜 마지막. 하나, 둘, 셋.
김강 씨, 어디 가세요?
아빠 이거 좀 그래.
어. 어, 건이가 똥 싸고 왔네. <laughs> 해봐, 가서.
아빠 이거 먹. 아빠 이거 먹을. 아빠 코코 깎아 먹을 거니까 안 내맞은다.
응. 응.
가위바위보 해봐.
<laughs> 안 내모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맞은다. 가위바위보.
응.
아빠가 이거 짜.
강아.
아빠가 이거 짜.
응.
아빠가 이거.
<laughs> 아빠가 달라고?
아빠가 이거 짜.
아빠가 이겼다?
응.
어.
엄마 나 깎아.
어, 이따가 또 줄게. 지금 다 먹었으니까. 가자.
가자.
까까 여기 또 있어. 아빠! 오, 내가, 내가. 내가, 내가 한다고. 야, 나 이거
잘 탄다.
아빠 잘 못타?
<laughs> 아빠는 잘 못타.
아빠.
그거 한 번 더 보여줘. 그렇지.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빠, 해봐.
응? 아, 아빠는, 아빠 해보라고. 찍어줘, 그럼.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찍어줘야지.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누나, 찍고 있어?
어.
잘 찍고 있어? 슝.
나 해볼게, 아빠.
응.
아빠.